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선이에요. 안녕. 우선은 지금 눈이 너무 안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laughs> 먼저 써줄게요. 이게 에이솔루션이랑 젤라랑 만든 패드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렇게 늘려가지고 드디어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오래 붙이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젤라가. <gasps> 아이고, 안 꼈어. 근데 이거 엄청 두꺼워요. 다른 패드들보다 두께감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근데 이렇게 또 늘어나요. 그죠? 눈 잘 보이고 있는 거 맞나나? 초점 잘 맞나? 렌즈, 아, 이 상태에서 렌즈를 껴줘야 되겠다. 제가 지금 커피를 먹어가지고 약간 주의 산만하고 텐션이 올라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약간 신났어요. 하지만 오늘은 너무라는 말을 쓰지 않고 존댓말을 쓰는 걸로. 제가 여기 카메라 밑에 너무 금지, 존댓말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보면서 좀 유의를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렌즈. 렌즈는 LENVAVLE 트윙클 더 스타 골드 요거를 껴줄게요. 렌즈 자체는 그레이인데 그 안에 반짝이가 골드 펄이어가지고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낀 거, 여기가 안 낀 거거든요. 그죠? 차이가 나나요? 뭔가 눈 안에 글리터를 이렇게 뿌려놓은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진짜 오묘하고 예뻐요. 제가 쟁여놓는 렌즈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오, 크니까 확실히 어, 되게 편해요. 그 다음에 요거 VIVIDRAW 써줄게요. 아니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얘기를 해주시고 나서 안 건데 제품 이렇게 보여드릴 때도 약간 말끝을 흐린다고 해야 될까요? 원래는 VIVIDRAW를 써줄게요. 이게 정상인데 VIVIDRAW 이러고 말더라고요. 이게 언제부턴가 저도 모르게 습관으로 생긴 것 같은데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라는 말을 쓰는 거는 뭐랄까, 이렇게 영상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소인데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끝을 흐리고 반말로 끝나고, 예를 들어서 앞에는 내가 라고 했는데 끝에는 뭐뭐 했어요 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처음에는 저는 이라고 시작했는데 마지막은 뭐뭐 했다? 이렇게 끝나거나, 이거는 그런 집중력을 떠나서 되게 안 좋은 습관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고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이걸 다 썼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반말로 끝나거나 앞뒤가 존칭이 맞지 않는다거나 그런 거는 큰일 났어. 고쳐야 돼요. 제가 진짜 아, 그거에서 뭔가 나 왜 이랬지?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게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앞으로 그거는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좀 생각을 하고 찍어보도록 할게요. 비비드로우를 이렇게 발라주고 와, 지금 여기에만 공병 하나, 둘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도 공병 하나 더 있고 뜯어놓은 거 있고 저녁 스킨케어 하는 거 또 있고 하, 진짜 좋아요 이거는. <laughs> 이게 효과가 막 트러블이 어떻게 됐어, 주름이 막 이렇게 됐어요, 없어졌어요 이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쓰면은 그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놓치기 쉬웠던 스킨과 세럼 또는 스킨과 앰플 사이에 그 부족한 미묘한 어떤 수분감을 잡아주기에 진짜 좋거든요. 지성분들한테는 무조건 추천을 합니다. 건성분들은 요거 쓰고 뭔가 앰플, 크림 무조건 이렇게 좀 쌓아줘야 하는, 근데 그 사이사이에 수분을 완벽하게 이렇게 틈틈이 이렇게 막 뭔가 공간이 있었던 거에 이렇게 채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크림은 요거 써줄게요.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뜨겁죠? 아니 제가 요즘에 브이로그를 찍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뭐 왠지 모르겠는데 요즘에 브이로그가 촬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열심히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저의 목표는 세 개까지 찍어보는 거였는데 두 개까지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세 개 다 채우면 카메라를 살 거예요. 이번에 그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백종원 카메라로 유명한 오디션 캠이 있는데 그거의 버전 투? 그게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본이 아무래도 조금 먼저 나오고 한국이 조금 늦는데요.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건데 저는 여기 얼굴보다 여기 얼굴이 더 파데가 쉽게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다독여주고 여기 눈썹. 저는 여기가 진짜 많이 떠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줍니다. 우선 요거를 써줄게요. 아니 여러분 그 데이지크 컨실러 팔레트 요거? 요거를 제가 진짜 잘 썼잖아요. 근데 이거 버전 투? 조금 더 어두운 색상 위주로 해가지고 이게 새롭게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써보려고요. 여기 저 그 상처 치료한 것 때문에 불, 이 초록색 올리브 요거를 들어오세요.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요. 음, 여기도 이거 웨이크메이크 써줄게요. 저는 쿠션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써줄게요. 아주 칭찬이 자자한 브러쉬로 써줄게요. 진짜 얘는 진짜 스패츌러 같아요. 여기를 먼저 너무 밝은 것 같아. 이거 몇 호지? 왜 이렇게 밝아? 이십이 호인데? 이십이 호 치고 엄청 밝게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밝게 나왔는데? 어, 어, 너무너무 안 돼. 아, 근데 진짜 너무 밝게 <laughs> 나왔어. 굉장히 밝게 나왔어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밝죠? 이거는 색상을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랑 그 네이밍 쿠션을 주문해봐야 되겠어요, 오늘은. 여기도... 근데 이거 밀리지 않을까? 살살? 근데 제가 약간 파데를 많이 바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스패츌라 브러쉬라며. 아니 되게 발림성? 밀착력? 그리고 골고루 발리는 건 좋은데 뭔가 좀 스패츌러처럼 그렇게 양 조절이 쉽게 얇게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좋긴 좋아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근데 파데 자체는 진짜 진짜 좋아요. 제가 요즘에 쿠션을 쓰면은 그렇게 밀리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것도 없고 딱 좋네요. 색상이 조금만 <laughs> 더 뭔가 Natural하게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하지만 제형 자체는 진짜 어, 완벽해요. 무너지지만 않으면 더 완벽하겠죠? 근데 제가 요즘에 저의 인생 메이크업을 발견을 했거든요. 그게 그 브이로그에 나올 텐데 레페리 레퍼런스 갔을 때 했던 메이크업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때 정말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찍을 건데 그때 제가 그 파운데이션 조합을 보여드릴게요. 그 파운데이션 조합으로 메이크업을 하면은 진짜 하루에 지속력이 끄떡없고요. 표현도 진짜 예쁘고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그게 약간 뭐랄까 제가 되게 신경 써서 찍는 영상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이 상처가 조금 더 나았을 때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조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를 조금 섞어가지고 약간 그린빛이 도는 컨실러를 만들어서 여기를 다시 한번 커버를 해줄게요.
저는 이 컨실러 원보다 이게 훨씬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진짜 좋은 게 똑같은 그린이 들어가 있지만 여기에는 되게 화사하고 채도가 높은 그린, 근데 여기에는 이런 올리브 되게 차분한 그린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저한테 진짜 잘 맞는 것 같고, 똑같은 퍼플도 얘는 되게 화사하고 화이트 많이 들어갔지만 얘는 차분하고, 그죠? 확실히 다르죠? 우와, 진짜 오, 되게 잘 만드셨네요. 그리고 파우더 써줄게요. 역시 라네즈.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스토리에다가 이거 엔디얼하고 클리오 중에 뭐 쓸지 이렇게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클리오 댕댕이 컬렉션이 오십칠 퍼센트, 엔디얼이 사십삼 퍼센트 여가지고 오늘은 클리오를 써보도록 할게요. 저번에 클리오가 고양이 그 컨셉으로 해가지고 완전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이 댕댕이 컬렉션으로 해가지고 엄마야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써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쿨 분들은 여기 밑에 칸 섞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위에도 약간 뉴트럴까지는 고루고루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우선은 요걸로 아, 뼈다구가 없어지고 있어요. 그냥 되게 가볍게 핑크빛이 입혀지는데요. 아 맞다, 나 눈썹 안 그렸는데. 여러분, 이제 진짜 한여름인가 봐요. 너무 너무 더워요. 그리고 에끄멀로 요거랑 요거를 섞어서 써줄게요. 아, 이게 여기서 제일 짙은 색이라니. 블렌딩을 해주고 요, 요걸로 언더를 깔아줄게요. 이렇게 해줬는데 여러분, 저는 조금 더 음영이 필요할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여기에 뭔가를 조금 섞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다가 이거랑 엔디얼을 요거 조금 한 방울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끝에 음영을 조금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걸로 여기 언더 삼각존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 조금 섞어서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이쑤시개 면봉 요걸로 여기 끝에 선을 조금 정리를 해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밑트임이 되거든요. 좀 덜 티가 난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뭉툭하게 딱 끊기면은 이게 아무래도 더 뭔가 선을 이렇게 찍 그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조금 끝에를 흐리게 만들어주면서도 선을 이렇게 날카롭게 만들어주는 게 밑트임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나는 밑트임이 좀 뭘 해도 어색하다, 컴싸로 이렇게 딱 이렇게 찍 한 것 같이 된다 하시면은 이런 이쑤시개 면봉 사셔가지고 끝에를 조금 더 연하게 블렌딩을 해주면서 날카롭게 만들어주시면 조금 덜 티가 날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던 블러셔 쓰리씨의 제가 이 라인 색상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두 가지가 추가가 돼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이거 브러쉬를 빨았는데도 여기 살짝 물들었어요. 어쨌든 제가 페이보릿에서 추천했던 이걸로 여기 어? 제가 어제 한번 손등에 발색했을 때는 되게 흰기가 빡 돌았는데 얼굴에 하니까 완전 적당하잖아. 너무 예쁜데? 아니 제가 이게 조금 연할까 봐 이것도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다음 메이크업에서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쁜데. 여러분 죄송해요. 너무 예뻐요. 요즘 날씨에 그리고 요즘 트렌드에 쓰기 딱 좋아요. 아니 저 블러셔 마음에 들면 계속 더 바르게 되는 거 아시죠? 아니 쓰리씨이 뉴테이크 페이스 블러셔 프렌들리 요거 꼭 사세요. 그리고 이제 뷰러를 해줄 건데요. 제가 저의 인생 뷰러 궁합을 찾았거든요. 짜잔! 요거는 서라뷰티 그 뷰러에다가 그 시세이도 제가 쓰는 마끼아주 블랙 고무를 끼워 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완벽해요. 마끼아주 뷰러가 되게 좁게 벌어져가지고 제가 이 서라뷰티에다 꾸 이렇게 넣었는데 완벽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조합으로 쓰고 있고요. 서라뷰티도 주문을 해야 되는데 저 왜 이렇게 주문할 게 많은 거죠?
이렇게. 곡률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을까? 한번 전체적으로 딱 찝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 쪽 위주로 한번 이렇게 찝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앞에 쪽 위주로 한번 찝어줍니다. 총 세 번을 이렇게 찝어주면 완벽해져요. 그리고 여유 있을 때는 불에 달궈가지고 전체적으로 한 번만 찝어주면은 더 고정력도 올라가고 조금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 펄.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약간 그 어반디케이의 스페이스 카우보이 그런 재질이 들어가지고 이걸로 여기 눈두덩이 위에 콕콕콕. 진짜 스페이스 카우보이 같다. 그 다음에 블랙 이걸로 진짜 진짜 얇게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거든요. 왜냐면 지금 눈에 뭐가 많이 이렇게 올라간 게 아니어가지고 진짜 얇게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요거 있잖아요. 요걸로 조금 풀어줄게요. 그 다음에 네이처 리퍼블릭 요거 블랙으로 살짝만, 너무 점막 안쪽까지 말고요. 그 다음에 지베르니 마스카라를 해주고요. 한 번 더 올려줍니다. 톡, 톡톡 한 시, 아니 톡톡 속눈썹 <laughs> 빈 곳에다가 착 붙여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언더를 만들어줘야 돼가지고 요거 지베르니로 언더를 아주 야무지게 칠해주고요. 뭐 트위저로. 근데 저는 솔직히 저한테 언더 속눈썹 강조하는 게 그렇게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삼백안 느낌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삼백안이 나쁜 건 아닌데 저한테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가지고.
그리고 삐아 제품으로 조금 애교살을 살려주고요. 응, 보이셨어요, 여러분? 어, 자꾸 나와! 아까 그 댕댕이에서 제가 예쁘다고 했던 펄 요거 묻혀가지고 여기 애교살에 해줄게요. 블러셔를 아주 조금만 더. 혹시나 이걸 보고 따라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 정도만 <laughs> 해줘도 괜찮은데 저는 워낙 이제 블러셔 덕후여가지고 여기 중간에만 한 번 더. 그리고 이게 메이크업을 하면은 컨실러나 그 블러셔 같은 게 하는 과정에서 조금 날아가기도 하거든요. 굳이 이렇게 변명을, 네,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요. 조금 더 좁게 할 때는 이걸 세워가지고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조금 더 좁은 영역에 확실하게 강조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릴바레 립 펜슬을 써줄 건데 사실 제가 이제 최근에 립 펜슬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서 여러 개를 테스트해봤을 때 가장 괜찮았던 건 릴바레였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별로였던 게 좀 롬앤? 왜냐면 그 뭔가 발색도 막 그렇게 잘 되지도 않았고 그리고 되게 애매한 색상들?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금 더 보태자면은 저한테는 흰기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저의 톤에서는 쓸 수 없는 그런 색이어가지고 저는 릴바레가 딱이었고요. 우선은 싱긋싱긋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아, 그리고 쉐딩 색이 두 개가 나와가지고 어, 진짜 좀 배려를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오늘의 립은 요거! 헤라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손에 이렇게 덜어가지고요. 촉촉하긴 한데 솔직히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광막이 롬앤이나 페리페라 이런 것처럼 생기는 타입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흡수가 돼버리는 재질이거든요. 여기에 투명 립글로스를 아주 두둑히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뭔가 되게 얇은 제형 쓰지 마시고요. 오늘은 되게 두툼한 제형. 많이 올리면 얇고 그렇게 약간 watery한 립글로즈는 흘러내리더라고요. 두툼하게 올려줍니다.
한 번 더. 이렇게 해주면 이제 완성입니다. 쉐딩을 조금 해줄까요? 오늘 약간 얼굴이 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여러분, 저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어, 머리숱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근데 렌즈가 뭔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렌즈를 그냥 투명 렌즈로 낄까요? 짜자잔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아니 머리숱이 진짜 너무 많아진 것 같아요. 감당이 안 되는데요? 머리숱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사람이 좀 답답해 보이는 그런 것 때문에 자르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오늘 약간 쿨한 색감을 좀 써보려고 했는데 쿨한 것 같아요. 쿨 메이크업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쿨 톤 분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금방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